안녕하세요. 오늘은 딸기 요플레랑 그, 아 맞다, 뭐지? 수박 요거트랑 한번 만들어볼게요. 그럼 바로 고고! 오늘은 하이라이트 여기 생크림 요거트예요. 그럼 바로 언박싱! 여기다가 준비를 해왔는데요. 여기다가 이 두 개가 있잖아요. 하나는 수박, 하나는 딸기잼이잖아요. 그러면 한 개를 빼고 마셔. 그리고, 그리고 이렇게만 활용할 건데요. 채를 여기다 담아서 여기를 누르면서 이렇게 해볼게요. 자, 채를 담고 딸기잼 너무 좋지 않나요? 오. 한번 담고 꾹! 오! 자, 이, 너무 많이 걸렸어요. 이 작업이 힘들더라고요. 아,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버렸는데요. 이제 대망의 요거트! 이거 뜯기가 <clears throat> 어렵더라고요. 야! 와! 오! 그 전에 먹은 건 국, 먹어야죠. 그리고 여기 뚜껑에 먹는 건 국룰이죠. 먹어볼게요. 음! 맛있어. 다 먹었고요. 자, 이제 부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부어보겠습니다. 자, 으, 이 쾌감. 이게 좀 오래, 많이 해야 되나요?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 많은 거니까. 됐다. 섞어, 섞어. 이렇게 됐는데요. 너무 안 예쁜데? 한번 하이라이트를 해보겠습니다. 네, 섞어볼게요. 섞어, 섞어. 우와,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색깔이 연한 빨강으로 변하고 있어요. 밑에까지 잘 섞어야 돼서 시간이 오래 걸릴 거예요. 와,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너무 맛있는데요? 달달한데 끝에 요, 요플레 맛이 안 나서 살짝 아쉽긴 한데 진짜 맛있어요. 꼭 추천합니다. 그러면 안녕! 이 탄에서 만나요. 빠빠이!